엄마를 위한 특별한 호텔 편. 아, 꽃잎이 전부 오므라들었어요.
그렇구나.
아, 저는 활짝 핀 나팔꽃이 보고 싶었는데.
그러려면 좀 더 일찍 일어나든가. 이제 그만 잠옷도 갈아입고.
엄마, 오늘은 일요일이라고요. 그것도 여름방학 중에 일요일이란 말이에요. 게으름 좀 피우면 어때서요?
방금 뭐라 그랬어?
아이.
이제 곧 점심 먹을 때야. 얼른 옷 갈아입고 정신 차려.
아, 온천이다.
할머니는 지금쯤 온천물에서 목욕하고 계시겠죠?
맛있는 것도 잔뜩 있어. 우리 집이랑은 하늘과 땅 차이야.
오, 참 맛있겠구나.
엄마, 우리 다 같이 온천에 놀러 가면 안 돼요?
우리가 그럴 돈이 어딨어.
전 그렇다면 해외여행, 하와이도 좋아요.
점점 더 비싼 데를 얘기하면 어떡하냐.
뭘 모른다니까. 어차피 못 간다고 할 거니까 꿈이라도 크게 꿔보는 거야.
그래, 너 잘났다. 잘 먹었습니다.
치, 꿈꾸는 게 뭐 어때서. 근데 엄마는 어딜 가고 싶으세요?
글쎄다. 남이 해주는 밥이 나오는 곳이면 어디든 천국일 것 같다.
네, 바라는 게 겨우 그거예요?
하기야 밥도 남이 다 해주고 설거지도 안 해도 되니까 얼마나 편하겠니. 어머니 그런 데 가는 걸 좋아하는 것도 당연하지.
난 매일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대는데 겨우 그게 소원이라니.
우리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거리는 건 마루코 너뿐일걸?
그치만 여름방학인걸. 그것도 일요일이고.
아, 생각해봐. 엄마한텐 여름방학도 일요일도 없는걸? 매일매일 똑같이 밥을 짓고 빨래하고 집안일만 하시니까.
잠깐 시장에 갔다 올게.
네.
생각해보니 그렇구나.
별것 아니지만
응?
응?
받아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게 뭐예요? 세뱃돈 같은데?
감사의 표시란다. 호텔에서 하룻밤 잔 손님이 종업원한테 주는 팁이랄까?
팁이라고요? 그래, 바로 그거야. <laughs> 우리 엄마한테도 여름방학을 선물하는 게 어때요?
뭐? 엄마한테 방학을 선물하자고?
응, 우리 집을 멋진 호텔처럼 만드는 거야. 이름하여 마루코네 호텔! 그리고 손님은 바로 엄마야.
너 혹시 팁 때문에 그러는 건 아니겠지?
절대 아니야. 난 그냥 엄마한테 천국을 선물해주고 싶은 것뿐이라고.
암튼 좋은 생각 같아요, 할아버지.
그것 보라니까 우리 힘으로 엄마를 편안히 쉬게 해드리자.
오냐, 이 할애비도 도와주마.
자, 시작해볼까요? 호텔은 집이랑은 뭔가 달라도 달라야 하니까 할아버지 방을 손님 방으로 하는 게 어때요?
그래, 그럼 난 마루코 네 방에서 자야겠구나.
뭐, 이 정도면 되겠지? 와, 여기가 할머니가 가신 온천 호텔이구나. 오, 그렇지 참.
자, 종업원용 의상이란다.
와, 고맙습니다. 잘 쓰고 돌려드릴게요.
호텔이라니 재밌겠구나. 아저씨도 묵으러 가면 안 될까? 농담이야, 농담. <laughs> 자, 그리고 이거 받아라. 목욕물에 풀어서 쓰는 거야. 써보고 마음에 들면 다음엔 꼭 사가라.
아, 더워라. 응?
어휴.
응?
자자, 손님 어서 오십시오.
저희 마루코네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자, 손님 어서 안으로 드시지요.
아, 이게 대체 뭐야?
<laughs> 깜짝 놀라셨죠, 엄마? 짐은 어서 저한테 주세요. 카레 재료군요. 주방장한테 맡겨만 주세요.
드세요.
저기요, 아버님.
난 그저 조수란다. 사장님은 마루코야.
제가 사장이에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손님.
잘 부탁하마.
정말 그래도 될까?
네, 모든 시중은 저희가 들 테니까 손님은 편하게 쉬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무 걱정 말고 편히 쉬십시오.
손님 필요하신 거라도.
어, 수고가 많구나. 어?
아, 아무 걱정하지 말고 편히 쉬세요, 손님.
어, 그래. 아무래도 이건 좀...
어이구, 손님 무슨 일로?
아니에요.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니요, 제 걱정은 하지 마시고 부디 편안히 계시다 가십시오.
아, 아휴.
안녕하세요. 어머나. 와, 거참 기특하네요.
네, 근데 가만히 있기가 뭐해서.
좋잖아요. 모처럼 편히 쉴 기회니까 마음껏 즐겨요.
<laughs> 아무리 그래도 좀...
실례 좀 하겠습니다, 손님.
아, 네.
저 목욕물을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건 손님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거랍니다.
어머나, <laughs> 고마워요.
어라?
<laughs> 죄송해요. 목욕물 시중까지 드시게 해서.
아니다, 어머마, 신경 쓰지 마라.
어째 갑자기 훌쩍 커버린 것 같네요.
뭐? 커지다니 목욕탕이 말이야? 어느 정도나?
아니요, 마루코랑 사키 말이에요. 아직 어린 줄만 알았는데 요리나 청소까지 척척 해내고.
<laughs> 그렇구나.
어이, 게으름을 피우면 어떡해요?
오, 미안, 미안.
음.
사장님 잠깐만요.
네. 부르셨어요?
그래, 가위 좀 갖다 주겠니?
네. 여기요.
고맙구나. 사장님!
여기요.
고맙구나. 사장님!
이번엔 또 뭐 때문에?
종이가 필요한데?
바로 뒤에 준비돼 있어요, 손님.
어머, 그래? 아유, 미안하구나.
진짜로 손님인 줄 아시나 봐.
마루코, 저녁 준비 다 됐으니까 엄마 모셔와.
저 손님, 맥주 한 잔 어떠세요? 마루코네 호텔에 오셨으니까 이 정도 서비스는 기본이죠.
그렇지만.
괜찮다니까요. 자, 어서 한 잔 받으시죠, 손님.
아, 시원하다.
손님을 위해 준비한 오늘의 메뉴는 카레라이스와 특제 감자 샐러드입니다.
우와, 잘 먹을게요. 아, 근데 다들 안 먹어요?
저흰 나중에 먹을게요, 그치?
그래? 진짜 맛있구나.
정말요?
아? 문 앞에 이것도 뭐야? 에? 그 옷은 또 뭐고? 아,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 그리고 여보 어디 아픈 거야? 얼굴이 빨갛잖아.
아,
마루코네 호텔에서 엄마의 여름방학이라고?
네, 그래요. 그러니까 아빠도 협조해주세요.
무슨 소리인지 통 모르겠구만. 난 좀 빼줘. 여보 맥주 한 병.
네.
안 돼요, 아빠. 엄마는 우리 호텔 손님이라니까요.
그럼 네가 가서 가져오든가.
싫어요. 난 엄마 시중만 들기도 벅차다고요.
어? 그 맛있게 보이는데.
아이, 죄송합니다만 이건 이쪽 손님 거라서요.
아유, 난 괜찮아. 어서 드세요.
안 돼요. 아빠 건 부엌에 있으니까 직접 가져다 드세요.
나한테만 너무들 한다.
오늘만은 참거라. 마루코는 호텔 사장님이고 사키는 주방장, 그리고 나는 조수란다. <laughs>
이부자리 펴놨습니다.
그럼 편안히 주무십시오, 손님.
필요한 게 있으면 부르세요.
<laughs> 아유, 잠깐만요. 받아라.
아, 그거구나.
오늘 정말 고마웠어. 얼마나 흐뭇했는지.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으니 천국에 온 것 같지 뭐니?
<laughs>
<laughs> 어이, 겨우 100원. 1,000원까지는 아니어도 500원쯤은 주실 줄 알았는데.
실망하긴 일러. 이 100원에는 100만 원어치의 가치가 있는 거란다.
100원은 100원이죠, 뭐. 아무튼 엄마가 좋아하셨으니까 그걸로 됐어요.
어멈은 벌써 잠들었겠지?
네, 술도 드셨으니까요. 근데 아빠가...
그러게. 어디 가셨을까요?
모두 다 엄마만 챙기고 나도 호텔 가고 싶은데 치.
아빠는 외로워.
있지, 다음번엔 아빠를 위한 호텔이 어때?
에이, 꼭 해야 돼?
당연하지. 매일매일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잖니.
그치만 우리 아빠는 집에서 게으름 피우면서 빈둥거리시는 걸 뭐.
용돈을 잔뜩 주실지도 모르는데.
아, 그렇구나. 우리 다시 또 해봐요, 할아버지.
그래. 그리고 아범 다음엔 내 차례다.
할아버지는 365일 쉬기만 하시잖아요 라고 말을 못하는 두 사람이었다.
에이, 뭐지? 저기 언니, 할아버지.
필요한 거라도 있으십니까?
에?
응? 아, 어젯밤 일찍 잤더니 아침 일찍 눈이 떠지지 뭐니?
그래도 5시라니 너무 일러요.
우와. <laughs> 오늘도 꽤 무덥겠는걸?
아,
응? 뭐야, 왜 그러는데?
마루코.
저길 보세요. 우와, 나팔꽃이 활짝 피어났어요.
그렇구나. 뭐야, 또다시 잠든 거니 마루코? 언니는 벌써 운동한다고 나갔는데. 어? 마루코, 어서 일어나지 못해!
역시 아이들한테는 아직 엄마가 필요하다고 한숨을 쉬면서도 내심 기뻐하는 엄마였다.